그냥 편하게 하는 방법이라고 하면 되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볼게 게 smoothing spline인데, 자, 그냥 spline 했으면은 우리가 뭘 정해줘야 되냐면은 이렇게 막 이런 그림을 보면서 노트의 개수를 내가 정해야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할 수 있냐면 smoothing spline이라고 하면은 그냥 노트의 개수를 그러니까 자동으로 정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정하냐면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데이터가 있으면은 원래는 내가 뭐 두 개로 쪼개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였다면은 얘는 데이터가 이렇게 다섯 개 있으면은 각각의 데이터마다 내가 피팅 잘 안 보이네. 잘 안 보이니까 각각의 데이터마다 요거를 구간으로 정의하는 거예요. 이렇게 구간. 그러니까 구간이 노트가 뭐 데이터가 다섯 개 있으면은 데이터가 다섯 개 있으면은 노트도 다섯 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 구간마다 3차를 이렇게 막 spline하는 거예요. 3차든 뭐든 그냥 이렇게 spline을 하는 게, 피팅하는 게 바로 smoothing spline이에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내가 smoothing spline을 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각 구간마다 각 노트를 각 데이터를 각 노트로 각 뭐냐 각 데이터를 그냥 노트로 봐가지고 피팅하게 되면은 뭐 이게 되게 막 엄청 엄청 되게 막 예를 들어서 값이 뭐 이렇게 있으면은, 그쵸? 이런 놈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얘를 조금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얘를 좀 더 smoothing하게 하기 위해서는, 얘를 좀 더 좀 부드러운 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조건을 걸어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건을 걸어준 게 바로 smoothing spline이에요. 그래서 정확히 뭐냐 조건을 얘기하면은 내가 뭐 정의를 얘기하자면은 이 smoothing spline을 F라고 했을 때 이 F라는 식은 뭘 만족하냐면은 이걸 만족해요. 얘는 뭐냐면은 내가 예측한 거랑 실제 데이터랑 차이가 되게 적어야 되는데 근데 이 함수의 기울기 변동은 또 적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데이터를 잘 피팅하는데 요놈이 기울기 변동도 되게 최소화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데이터를 잘 피팅하면서 기울기 변동이 최소화된, 즉 smoothing된 spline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방법이 smoothing spline이에요. 근데 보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어떻게 구하냐? 이 F라는 거는 사실 이게 spline이잖아. F가 spline이라는 거는 구간별로 얘는 식이 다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F를 만들 때에도 우리가 이제 그 F를 결국 구간별로 다르게 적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F도 풀었으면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 뭐냐면은 이 smoothing spline 거는 뭐의 합이냐면은 각 우리가 지금 노트가 n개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n개 있으면은 구간도 n 플러스 1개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각 구간마다 GJ라는 어떤 이렇게 그 truncate polynomial이 정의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n개의 서로 다른 다항식에 대해서 그냥 내가 다 이렇게 sum한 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매트릭스 나타내면은 이게 요거는 구간이 지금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x1과 x2 사이 구간이 있을 거고 x2하고 x3 사이 구간이 있을 거고 이렇게 쭉쭉 나아가니까 요 x1과 x2 사이에 있는 구간의 식은 이렇게 될 거고 요 놈이 될 거고 x2하고 x3 사이에 있는 구간의 식은 뭐 이렇게 될 거고, 그쵸? 정확히 말하면은 요 놈이랑 요 놈을 더한 게 되고 얘는 뭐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식이 x 빼기 x1 d 플러스 9, 여기에서의 식은 f의 식은 x 빼기 x1 d 플러스에다가 x 빼기 x2 d 플러스 9. 또 여기에서 이게 f의 식들인데 여기에서의 f의 식은 x1 x 빼기 x1 d 플러스에다가 x 빼기 x2 d 플러스고 x 빼기 x3 d 플러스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매트릭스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이게 design matrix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식이 뭐냐면 내 뭐냐 x1이 뭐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값만 있고 얘 나머지 값들은 다 실질적으로는 이게 다 0인 거고 요 놈은 요거랑 이제 요것만 있고 나머지는 다 0인 거고 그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design matrix 다 썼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요거를 방식으로 OLS를 피팅 할 건데 OLS fitting을 이제 하게 요거 방식으로 OLS fitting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조건이 뭐였냐면은 이제 요거랑 또 뭐냐면은 요거랑 같이 최소화하는 거였죠. 근데 이게 사실 뭐냐면은 아까 처음 식에서는 뭘 최소화한 거냐면 이걸 최소화하는 거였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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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제곱 요거로 최소화하는 건데 우리가 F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냐 뭐의 연속 뭐의 식들이냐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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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타 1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두 번 미분한 거는 뭐 요거에 그냥 두 번 미분할 건데, 미분한 거일 건데, 그쵸? 근데 얘를 이제 제곱을 했다는 거는, 얘 제곱했다는 거는 뭐냐면은 뭐 막 어떤 식이냐면 베타 1, 뭐 베타 i, 베타 j, 뭐 여기서 뭐 g, 여기서는 뭐 요거를 우리가 g1x라 치면은 얘는 뭐 gix에 뭐 gi j 2 prime x 요렇게 요놈들을 이제 요놈들 요놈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게 뭐냐면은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거예요. F prime t 제곱 이게 바로 이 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summation 여기서 integral을 다 취해 준 거니까, 그치? integral 취해 준 거니까 요거를 이제 바깥으로 빼버리면은 얘는 베타 i, 베타 j, integral 뭐 x, x, dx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표현한 게 바로 이거예요. 요거는 사실 이제 매트릭스 표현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요 놈이 베타 transpose고 베타고 얘는 오메가인데 오메가는 이렇게 정의된 거. 그러니까 아까의 식을 그냥 편하게 벡터로 쓴 거예요. 벡터랑 매트릭스로 쓴 거라서 요 놈을 이제 이거 뭐냐 뭐에 대해서 이제 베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가지고 나타내면은 요 식을 만족하는 요 위식을 만족하는 베타의 값은 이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F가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요거 조건을 만족하는 식으로 실제 F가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거를 이 조건을 만족하는 방식으로 피팅을 한 추정을 한 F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건데 여기서의 계수들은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게 smoothing spline이고 smoothing spline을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요 조건을 만족하는 것 바로 smoothing spline인데 그 smoothing spline을 만족하는 이런 베타 estimate는 바로 이 식이다. 요 식으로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걸 봤을 때 이제 우리가 뭘 얘기할 수 있냐면은 이제 smoothing spline 자유도를 얘기할 수 있겠죠. 아까 얘기했을 때 그냥 spline의 자유도는 뭐냐면은 추정해야 될 개수의 개수인데 그거는 hat matrix의 trace 정의했죠. 근데 여기서도 똑같이 정의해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그 뭐냐, 베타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제 y 추정치는 g 베타 hat이니까 요거를 풀었으면은 요 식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정확히 말하면 이제 hat matrix는 아닌데 그 hat matrix랑 비슷하게 봐가지고 그거를 effective 요거 이 식에 대해서 요놈의 trace를 구하는 게 우리가 이제 smoothing spline의 effective degree of freedom이에요. 그래서 그 실제로 이제 smoothing spline에서 자유도가 뭐 8이면은 뭐 여기서는 얘가 봤을 때 뭐 아니 그냥 natural spline, 그냥 spline에서 자유도가 8 이렇게 쳤을 때 smoothing spline 자유도가 예를 들어서 뭐 6.8 이렇게 되면은 뭐 이 smoothing spline은 그냥 이 spline에 비해서 자유도가 되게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moothing spline 우리가 이제 그래서 뭐냐면은 smoothing spline에서도 모델의 복잡도를 얘기할 때 자유도를 얘기하는데 그 자유도는 바로 이렇게 구해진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책에서 smoothing spline의 자유도를 얘기해 놓고 그걸 어떻게 구하는지 얘기를 이제 자세하게 안 해줘. 그냥 이런 식으로 결론만 얘기해주고 말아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이제 그거를 어떻게 구하는지 좀 자세하게 좀 제가 써놨어요, 여기에서. 그쵸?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자유도를 얘기했으니까 그러면은 이 자유도는 뭐에 따라 다르냐면은 이 람다 값이 다 달라요. 우리가 이게 람다가 되게 높다는 거는 이 요 F라는 거의 기울기 변동에 큰 제약을 걸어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모델이 좀 더 단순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자유도가 되게 낮아지고 그리고 람다가 되게 낮으면은 좀 모델이 변동을 많이 해도 되니까 모델이 많이 복잡해지니까 자유도가 높아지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람다가 0이 되면은 람다가 0이 된다는 거는 즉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람다가 0이 되면 정확하게 이 데이터를 따라서 spline이 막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럴 경우에는 요 값이 아예 0이 되어버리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아예 그냥 y랑 g 베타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그냥 요 g 베타가 결국에는 y인데 요게 그냥 identity matrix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 identity matrix 되어버리면 trace는 그냥 n이니까 자유도가 n으로 가는 거죠. 만약에 이게 무한대로 가면은 기울기 변동 아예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기울기가 변동하지 않는 건 우리가 선형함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hat matrix 되는 거고 그냥 hat matrix의 자유도는 2니까 자유도가 2가 되는 거죠. Hat matrix의 자유도가 왜 2냐? 그냥 OLS에서 추정해야 될 모수의 개수는 이게 두 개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자유도가 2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이 람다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모델의 복잡도를 조정할 수 있는데, 그럼 그 람다의 값을 결정할 때에는 어떻게 결정하냐면은 서로 다른 이제 뭐 람다 값에 대해 가지고 뭐 이 여기에 람다가 이렇게 있으면은 뭐 사실 여기서 이게 degree of freedom을 있으면은 degree of freedom을 이렇게 높아질 수에 따라 가지고 이제 degree of freedom이 되게 높아질수록 람다는 되게 낮아지는 방향이겠죠. 그렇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cross validation 에러가 얼마나 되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면 제일 많이 최소화가 된다. 여기에서 모델의 복잡도가 더 높은 거는 별로 이득이 없다. 여기에 대응하는 degree of freedom은 예를 들어서 6.8이다. 6.8이면은 거기 대응하는 람다는 뭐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6, degree of freedom이 6.8일 때나 뭐 16일 때나 데이터가 뭐 비슷하기 때문에, 피팅한 결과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6.8로 한다. 그런 얘기고요. 여기까지가 spline이고 다음 시간에 나머지 얘기하겠습니다.